포인트 스텝 일. 여성을 좌회전시키다가 어깨를 막아 커트하는 스텝입니다. 여성을 좌회전시키다가 어깨 막아 커트한 뒤 건너가고 다시 한번 좌회전시키다가 어깨 막아 커트합니다.
포인트 스텝 투. 여성을 회전시키면서 남성이 연속 건너가며 회전하는 스텝입니다. 여성을 우회전시키면서 따라가며 건너가고 남성이 먼저 좌회전하면서 여성을 회전시키고 건너가고 다시 한번 좌회전한 뒤 여성을 회전시킵니다. 포인트 스텝 쓰리. 오른손 자리 바꿈, 양손 자리 바꿈, 펼치며 자리 바꾸는 연속 후까시 스텝입니다. 네박 오른손 자리 바꿈 두 번 한 뒤에 등 뒤로 보내며 양손을 잡은 뒤 양손 자리 바꿈을 한번 하고 두 번째 왼손을 밀어서 펼쳐준 뒤 당겨서 어깨 밀어 다시 펼쳐주고 다시 한번 밀어 펼쳐준 뒤 보냅니다. 포인트 스텝 사. 양손 어깨 잡기 후에 남성이 건너가 양손을 잡은 뒤 회전시켜서 네박 좌우 방향 전환하는 스텝입니다. 여성이 진행할 때 어깨를 잡아 등 뒤로 이동을 한 뒤 여성을 후진시키고 회전시키면서 건너가서 양손을 잡은 다음 회전시키며 어깨 동무한 뒤 좌우로 네박 방향 전환을 합니다.
포인트 스텝 오. 양손 hold해서 여성은 전후진 swivel을 하고 kick and check을 하는 스텝입니다. 여성이 진행하면 양손을 잡아 받쳐주고 여성은 swivel을 하며 전진한 뒤 왼발 킥을 하고 한 바퀴 돌고 이번에는 swivel을 하며 후진을 한 다음에 kick and check을 하고.